오늘은 여러분들이 그토록 원했던 마크로 건축을 해볼 겁니다. 저희가 지금 발사대를 만들어 놨습니다. 발사대에는 굉장히 많은 재료들이 있습니다. 흙, 조약돌, 나무 판자, 석영블록, 양털, 유리, 철블록, 발광석, 흑암, 이렇게 아홉 가지가 있습니다. 저희가 한 명씩 뽑아서 그 재료로만 오늘은 집을 짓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누가 가장 잘 지었는지 이 투표를 영상 마지막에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뽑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 시연이부터.
예! <laughs> 흑암, 흑암.
오, 나무 판자! 아!
어, 석영. 이렇게 해서 재호는 나무, 일상이는 흑암, 소정이는 유리, 저는 석영, 시연이는 양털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제한 시간 딱 삼십 분입니다. 자, 그럼 출발! 좋아, 이렇게 먼저 벽돌.
시연이 건축을 좀 할 줄 아나?
건축 좀 하지.
어, 뭐야, 깜짝 놀랐네. 옆에서 갑자기 소가 우네. 팍!
나무로 된 미래형 집을 만들어야겠어.
어, 소정이 지금 뭔가요? 어, 뭐야 뭐야, 지금 뭔가 굉장한데?
아, 나 대칭이 안 맞는데?
아, 난 대칭 맞게 했어 지금.
이게 비대칭의 미지, 비대칭의 미. 이 자연에 비대칭은 없다고. <laughs> 아, 아 대칭이 안 맞네. 아.
재호 지금 약간 집 같은 느낌 나요 지금? 오, 일상이 막 용암 흘러. <laughs> 시연이 집 왜 이렇게 좁아요? 원룸이야?
아니 형은 지금 뭐 이거 뭐 원룸도 아니고 그냥 운동장 만들어놨잖아요. 지금 누구 보고 원룸이래.
야, 형은 펜트하우스인데 임마.
아, 뭐야, 아, 조, 종순형네 집 진짜.
야, 어떻게 정신병 걸릴 것 같아. 눈 아파.
아, 잼민이스러워 너무 집이.
야, 이거 뭐야 뭐야, 빨주노초 파남 뭐야?
아예 다 이유가 있습니다.
야, 이거 잼민이 색칠 공부인데?
티엔티 꺼내기 전에 조용히 해.
야, 재호가 약간 느낌있게 집이 지어지네.
집 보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 출입구가 너무 짧은데 좀 부시죠.
아, 뭐해? 아, 문 닫을 건데. 아, 네가 뭔데? 티엔티로 터트려버린다.
아, 너무 화내네.
죽여버리기 전에 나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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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집에 박쥐가 있어요.
저기 집값 떨어지겠네, 박쥐 나오니까.
아, 집값 떨어졌네.
야, 여기 박쥐 소굴이야 여기. <laughs>
야, 주변 박쥐 날아다니는데 그냥?
어, 뭐야, 박쥐 소리 뭐야?
저주 걸린 집이었네, 재호 집.
아, 집값이 폭락하겠다. 야, 저주까지 걸렸으면.
아, 집에 박쥐가 살아. 사람이 말고 박쥐가 살고 있어.
어! 아이씨, 야, 야, 이거 불 어떻게 꺼? 야! 와! 야, 죽었다. 야, 불 어떻게 꺼? 불 어떻게 꺼? 야!
야, 소정이 앞에다 꽃 해준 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닙니까?
역시 잼민이스러워요.
아, 성일상 집 폭발시켜 그냥. 야, 나 거의 그냥 약간 엘사 집인데 여기?
열쇠가 아니라 그냥 유리예요.
<laughs> 아, 진짜 티클 겁나 거네.
이렇게 여러분들 지금 집이 다 지어졌습니다. 그래서 집은 이제 소정이 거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쭉 돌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정이 하우스 소개해 주세요.
저 여기 딱 정수정 하우스라 써있고요.
제이에스제이 하우스.
이게 이름 있어요, 제 이름.
어, 이름이 뭐죠?
들어올 땐 그냥 들어와도 나갈 땐 그냥 나갈 수 없다.
허!
우와, 모닥불 뭐야?
이게 다 같이 딱 앉아서 이렇게 수다 떨 수 있게.
아, 따뜻해. 어.
어, 뭐야, 잠깐만요.
아, 따뜻해, 따뜻해.
야, 일단 특징이 밑에가 다 뚫려 있어요.
모닥불 되게 이쁘죠, 이거?
어, 모닥불도 굉장히 예쁘네요.
여기 침대가 있는데
아, 침대 여기 있어. 왜 꼭지점에서 하는데요?
여기 제 남편 자리예요. 나오세요.
아, 에이, 부셨어. 아이.
이제 여기 저희 집이 다 유리다 보니까 투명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제가 화장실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어, 어, 뭐야, 화장실이, 어, 뭐야! 어, 화장실 좋은데요?
네, 다 닫아서 이제 안 보이게.
오, 뭐야! 어, 안 보여!
아, 이게 화장실이구나.
아, 살려줘.
우와, 안에 뭐예요?
여기 이렇게 오시면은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고 여기 상자 이렇게 넣어놓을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 딱 독서실.
어, 독서실, 어, 느낌 있어!
뭐야, 옥수야, 너 왜 거기 있냐?
옥세현 왜 여기 있어?
야, 이 세연이 뭐야?
혹시 남편이 옥세현인가요?
여기는 옥상이에요. 제가 이렇게 딱 여기서 이렇게
야, 좀 좋다 여기. 괜찮은데요?
여기 딱 이렇게 소도 볼 수 있고, 여기서 줄 없는 번지점프 이렇게 할 수 있고.
어, 줄없는 번지점프! 어!
잠시만요. 이거 솔직히 만들다 만 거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요.
자, 그 다음 이제 저의 집입니다. 어, 뭐야, 갑자기, 뭐야, 갑자기, <laughs> 잠깐만요!
뭐야, 마법, 마법, 마법의 집이야.
어, 이거, 어, 이런 건 좀 난감한데. 네, 일단 들어갈게요. 갑자기 나무가 좀 자라서.
오, 괜찮은데?
집 보는 순서, 왼쪽을 딱 보세요.
오, 수영장.
수영을 딱 마치고 와서 바로 이 상자에서 맥주 하나 딱 꺼낸 다음에 바로 여기 앉아서 맥주 한 컵.
근데 아무것도 없는데요?
아직 사놓지 않았습니다. 마트를 안 가서. <laughs> 자, 그러고 여기로 오면,
아, 오, 여기 침실인가요?
네, 여기가 이제 침실.
침대, 트리플 침대.
자, 그리고 딱 계단으로 딱 올라오면, 네, 게스트룸이 여기 있습니다.
뭐야, 여기.
그래서 손님들이 딱 여기 와서 묵는 거죠.
이거 근데 빨래하기 까다롭겠는데요?
아, 그렇죠. 뭐 흘리면 이제 바로 여기 밑에 내려와서 봉사해야죠. 그래가지고 요렇게 해가지고 약간 수영장이 테마였었던, 그리고 참나무 묘목이 테마였었던 <laughs> 저희 펜트하우스.
자, 일단 저희 집은 이 흑암이 지옥에 있는 블럭이에요.
오, 좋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 겉에 표면을 지옥스러운.
오, 뭐야, 잠깐만. 어, 뭐야, 뭐야.
따뜻하다.
자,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다 들어가 보면 마왕성 느낌으로 해가지고 바로 옆에 감옥이 있어요. 그러니까 잡혀 들어오죠? 들어가 보세요. 자, 못 나와요. 밖에서 못 나와요.
오! 어, 진짜 못 나오네.
잘 가시게나. <laughs>
문 열어.
부셔버리기 전에 빨리 열어.
실수로 내가 레버 터뜨렸어.
문 열어.
아! 내 집! 아, 왼쪽 보시면 여기는 화장실, 세면대도 있고 변기도 있고 여기는 욕조입니다.
그러네요. 갖출 게 다 있네요.
자, 여기서 나오시면 이제 여기 부엌, 자, 여기 가스레인지, 음식들 담아놓는 데고 싱크대.
좋네요, 좋네요.
자, 이 층으로 올라가 보시죠. 왼쪽에 보시면 여기 테라스, 마왕 주민들, 약간 개 몬스터들이 잘 하고 있나.
돼지밖에 없는데?
또 오른쪽도 보시면 또 테라스가 똑같이 있어요. 경치가 좀 안 좋아요. 여기 제호집 있기 때문에.
아, 그러네요.
그리고 이거 이 마왕 의자, 그리고 뒤에 통유리.
어, 느낌 있네.
자, 여기 나가 보시면 나가는 게 제일 레-, 레전드예요.
아, 네, 나와, 나왔어요.
위에 드래곤이.
다. 네, 입구에 여기 잘 보시면은 이 롤창의 집이라고 적혀져 있죠.
<laughs>
롤창의 집.
그 옆에 보시면은 이 발판을 밟으면 열림. 이거 자동문입니다. 한번 밟아보세요.
오! 오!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어, 잠깐만.
야, 이거 소우야, 소우.
야, 쏘운데 이거?
자, 여기 일단 일 층을 들어가 봅시다. 자, 여기에 이제 식탁이랑 의자, 음식을 만들 수 있고 보관할 수 있는 여기 옆에 통까지. 그리고 여기 이제 잘 수 있는 침대. 그리고 여기 오시면 거실. 여기 이제 롤러블 티비 이 막 접히는 겁니다.
어, 티비까지.
이제 아, 그거 무시하세요 그냥.
박쥐가 있네요, 근데 여기.
여기는 이제 이 층입니다. 테라스에서 여지 이게 이제 경치를 구경해요.
박쥐 있어요, 박쥐!
아, 그거 무시하라고! 위에 올라가시면 여기에서 이제 음식을 구울 수 있는 여기 난로가 있어요.
최초 삼 층 집.
그리고 여기 마당 오시면은 여기 뒷마당이랑 앞마당이 있어요.
이거 잔디 깎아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안 깎아도 돼요.
아, 그래요?
네네네. 아, 안 깎아도 된다고! 아, 진짜.
자, 시연씨 마지막 집입니다.
자, 저는 완성을 다 못했어요.
헉.
자, 일단 들어오시죠. 자, 이 거실이 아주 넓죠?
뭐야? 아!
아, 신경 쓰지 마세요. 신경 쓰지 마세요. 자, 여기가 테라스예요. 여기서 여기 딱 서면 집을 딱 한눈에 내려다 볼 수가 있죠.
집이 좀 무서운데요?
어, 이거 근데 티엔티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
이게 완성이 아직 안 됐거든요. 완성시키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 어떻게 하냐면 딱 이걸 이렇게.
아!
어!
폭발은 예술이다!
뭐야, 야, 내 집에 누가 티엔티 설치해놨어! 아! 네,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저희가 마크로 건축을 최초로 해봤는데 잘 지었다고 생각되는 그 집을 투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희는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